오늘은 형태소에 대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형태소는 일정한 뜻을 지닌 가장 작은 말의 단위인데, 이때의 뜻은 실질적 의미뿐만 아니라 조사, 어미, 접사 등의 문법적 의미도 포함됩니다. 형태소는 두 가지 기준에 따라서 나눌 수 있는데, 홀로 쓰일 수 있는지 없는지의 여부로 나누면 자립 형태소와 의존 형태소로 나눌 수가 있고, 의존 형태소는 조사, 용언의 어간, 어미, 접사가 있고, 자립 형태소는 그 나머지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관형사는 자립 형태소이다 하면 오가 되겠고, 실질적 의미 유무에 따라서는 실질 형태소와 형식 형태소로 나눌 수 있는데, 실질 형태소에는 아까 의존 형태소였던 용언의 어간이 들어갑니다. 왜냐면 실질적 의미를 가지기 때문에. 그리고 형식 형태소에는 아까 의존 형태소에서 용언의 어간을 제외한 나머지는 모두 형식 형태소, 문법적 의미만 나타내는 형태소가 되고, 자주 나오기 때문에 조사, 용언의 어미, 접사는 암기하고 있어야 됩니다. 형태소를 분석을 해보자면 나는 밥을 먹었다 라는 문장을 분석해보자면 나는 화자가 자기를 가리키는 일 인칭 대명사, 대명사고 느는 보조사 이고 밥은 명사, 을은 목적격 조사, 먹은 용언 먹다의 어간이고 엇은 과거 시제 선언 어미, 다는 종결 어미 등으로 형태소를 나눌 수가 있고, 이 형태라는 개념은 형태소가 어떠한 환경에서 형태가 다른 것을 의미하는데 이것도 두 가지로 나누어집니다. 음운론적 이형태는 이 형태의 교체 조건이 의문에 따른 경우이고, 형태론적 이형태는 하나만 있어서 외워야 되는데 하 플러스 아는 하아가 아니라 하여, 이거는 오직 하아에서만 이어, 일어나기 때문에 형태론적 이형태라고 할 수 있고, 단어는 형태소의 정의와 구분해서 이해해야 되는데 홀로 쓸 수 있는 말의 최소 단위입니다. 여기서 주의해야 될 점은 조사는 예를 들어서 나무가, 그래서 가는 주격조사인데 이 조사는 홀로 쓰일 수 없는 건 맞지만 홀로 쓰일 수 있는 말에 쉽게 붙어서 분리될 수가 있다는 점에서 단어로 분류하기 때문에 조사는 단어이다 하면 맞다고 해야 되고, 단어는 어근과 접사가 그 분석의 단위인데 어근은 어간이랑 다릅니다.
어간과 다르게 어간은 용언에서 어미를 제, 제외한 부분이고 어근은 단어에서 실질적 의미를 나타내는 중심이 되는 형태소입니다. 예를 들어서 햇밤, 햇은 접사죠. 에서 밤이 실질적 의미를 나타내기 때문에 밤이 어근이라고 할 수 있고 밤나무는 어근 플러스 어근 합성어죠. 둘 다 실질적 의미를 나타내기 때문에 밤과 나무는 모두 어근이라고 분석해야 됩니다. 접사는 아까 말했듯이 햇밤에서 햇이 접사라고 할 수 있는데 접사는 어근의 뜻을 더함으로써 새로운 단어를 만드는 데 쓰이는 형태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접사는 두 가지로 나눠지는데 한정적 접사와 지배적 접사로 나눌 수 있는데 한정적 접사는 예를 들어서 멋쟁이처럼 사람의 의미를 더해주는 의미를 더해주는 거를 한정적 접사라고 하고 지배적 접사는 의미뿐만 아니라 품사를 변화시킬 수도 있고 문장 구조를 변화시킬 수도 있는데 이거의 특징을 두 개 다 가지고 있는 게 형용사에 사동 접미사를 붙여서 동사가 된 경우는 형용사에서 동사가 됐으므로 품사 변화도 일어나고 높이다 사동 접미사를 썼으므로 문장 구조에도 변화가 있기 때문에 두 개 다 일어났다는 거를 유의해 둬야 됩니다. 그리고 접사의 위치에 따라서 또 두 가지로 나뉘어지는데 접두사는 어근 앞에 결합하는 접사이고 아까 말한 햇밤에서 햇이 접두사라고 할 수 있고 어근 뒤에 붙는 것은 접미사, 아까 말했던 멋쟁이에서 쟁이는 어근 멋의 뒤에 붙음으로 접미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